안녕하세요. 유월 비하인드 영상을 시작합니다. 유월 달의 신상은 총 일곱 가지가 되는데요. 차례차례 간단하게 비하인드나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이번에는 패턴 마스킹 테이프예요. 빠뻬뜨히 아뜰리에를 오픈하고 약 삼 년 가까이 마스킹 테이프를 제작하면서 캐릭터가 안 들어간 마스킹, 마스킹 테이프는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기억나시나요? 요거 달 이천이십사 년 달력에 같이 넣어드렸던 스티커였었어요. 거기에 이런 폭죽 느낌의 패턴을 그리게 되면서 어 근데 이 노란색 폭죽 패턴 너무 예쁘다. 나중에 꼭 마스킹 테이프로 만들어 봐야지 하면서 어, 지난번 그 제작 비하인드에도 영상에도 들어가 있을 거예요. 제가 그렇게 말했던 것을. 그래서 제가 제작을 시작하게 했어요. 그런데 원래는 이런 약간 터지는 모양의 패턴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구성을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뭔가 마음에 들지 않고 그래서 잠시 보류를 하고 하다가 공원을 걷다가 물에 윤슬 햇빛이 쫙 비치면서 윤슬이 차라락 하는데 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 근데 난 노란색으로 패턴을 하고 싶은데 그 반짝반짝이는 걸 하면 어떨까 해서 만든 패턴이 요것입니다. 원래 마스킹 테이프에 부재는 없었는데요. 요 마스킹 테이프의 부재는 윤슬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그렇게 해서 처음에 샘플 봤었어요. 근데 샘플을 최소 스무 개는 봐야 돼서 얘가 스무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샘플은 실패를 했습니다. 처음에 실패한 이유는 샘플이 너무 연했어요. 테두리 없고 단색 패턴을 만드는 건 처음이다 보니까 색감 농도를 얼마 정도 해야 되는지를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 제작 업체에도 한번 여쭤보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색감을 해야 이렇게 선명하게 나올지. 그래서 이것은 두 번째로 또 스무 개를 뽑았습니다. 영상에선 티가 잘 안 나시겠지만 색감 다섯 가지 조합을 여기 한 마스킹 테이프에 뽑았어요. 그래가지고 다 보고 가장 마음에 드는 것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것이 최종 요 색감이에요. 딱 원하는 예쁜 개나리 색으로 잘 나와주었어요. 그리고 스티커도 살짝 더 조금 더 진하게 했는데 이게 더 마음에 듭니다. 좀 더 노란색 같아요. 얘는 뭔가 조금 부족했거든요. 어, 패턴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이런 빈 공간에 붙여주기에도 좋아요. 얘는, 얘도 신상입니다. 이런 스티커예요. 좀 이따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라서 이렇게 만냥님 먼슬리에도 빈칸이 있다면 붙여주기 좋죠.
만냥냥 먼슬리도 신상입니다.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소개할 제품 만냥냥 먼슬리 공이 버전입니다. 버전 일은 한 일 년 반쯤 전쯤 공개했었던 것 같아요. 꾸준히 찾아주시기도 하고 재구매율도 꽤 높은 편이거든요. 근데 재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이 이제 좀 지겨우실 것 같아가지고 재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해서 저도 살짝 좀 새로운 디자인을 좀 쓰고 싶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공일 버전과 가장 큰 차이점은 개방감 있는 디자인을 좀 주려고 노력했던 점이에요. 대부분 이렇게 테두리를 없앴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점선도 꽤 많이 사용했고요. 이렇게 위아래로 좀 뚫린 것들을 했어요. 이렇게 좀 공간도, 공간도 좀 느껴지고 사이 간격도 있고 일부러 이렇게 선을 뺐습니다. 옆으로. 굵은 테두리 선에 갇혀있는 것들이 아니라 좀 자유롭게 보이고 싶어서 굵은 선도 최대한 안 쓰려고 했습니다. 여섯 가지 다 다른 디자인으로 각각 한 장씩 구성해서 총 여섯 장, 그럼 육 개월 분량이고요. 물론 이 만냥냥 먼슬리 버전 투와 같이 쓰일 수 있는 쉐입 스티커 버전 쓰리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 과정입니다. 활용한 예시 샘플대로 보여드리자면 이건 좀 재밌었어요. 그 제가 제 제품을 사용해주시는 기록자님의 사용하신 모습을 보고 느꼈, 영감을 받은 사용 방법인데요. 그분은 다이어리 요 먼슬리 칸에 이런 요 먼슬리 칸에 어, 좋았던 문장들을 이렇게 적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먼슬리 칸에 문장을 적는 걸 진짜 생각해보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괜-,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만냥냥 먼슬리 버전 투를 사용하면서 여기에도 한번 짧은 문장들 적어봐야겠다 하면서 그동안 모았던 문장들을 적었는데 너무너무 좋은 거 있죠. 그래서 어, 앞으로 매달 매달 이제 좋았던 짧은 문장들을 이렇게 담는 그런 기록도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고 이건 그냥 일정들, 일상들 이렇게 적었습니다. 만냥냥 먼슬리 새로운 버전이 나오는데 같이 쓸 수 있는 쉐입 스티커 새로운 버전이 없어요. 너무 아쉽잖아요. 그리고 쉐입 스티커는 뭔가 만냥냥 먼슬리의 기록을 조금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꼭 같이 사용하고 싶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두 장을 구성할 건데 그 두 장에 어떤 형태의 모양으로 집어넣을 건지 고민을 하고 그 다음에 만들 모양들을 구성했고요. 근데 제일 어려웠던 거, 제일 문제였던 게 처음 디자인할 때 요 먼슬리 칸 모양에 맞는 스티커를 만드는 거는 너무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이 구불구불 선을 제가 계산하지 않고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게 되는 구불구불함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칸칸마다 다 다른 모양이 다 다른 거예요. 아, 물론 겹쳐지는 모양이 있겠지만 그것을 다 반영하기에는 너무 많은 경우의 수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근데 이, 이 칸에 포인트 줄 수 있는 스티커가 이 구성이 없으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모양 스티커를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작은 모양들을 안에 이중 칼선으로 넣었습니다. 이렇게. 그럼 얘도 쓸 수 있고 얘는 이런 네모난, 모, 네모난 모양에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모양 스티커는 이런 여기 구불구불구불한 먼슬리 꾸밀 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아, 물론 거기에만 꼭 사용하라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모양을 떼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이 안에 들어갈 모양들이 너무 복잡하지 않고 그리고 깔끔하게 칼선이 잘 나올 수 있는 깔끔하면서도 예쁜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고민을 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리본 모양이 되게 어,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모양을 고민하다가 최종 결정된 모양은 요 두, 두 줄이고요. 요 두 장이 한 세트입니다. 상세 페이지에도 이렇게 뗀, 떼어서 찍은 사진들도 같이 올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뽀글뽀글하게 된 것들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라운드가 있는 사각형은 여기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직사각형 네모로 이루어진 디자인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른 디자인들에 비해 양이 많은 만큼 한 장에 다 각진 네모로 구성했습니다. 칼선 테스트한다고 제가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빠빼에서 여름 시즌 스티커를 준비했습니다. 지난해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크리스마스 시즌 스티커를 정말 정말 좋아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시즌 스티커도 종종 보여달라고 많이들 말해주셨어요. 어, 여름 시즌 스티커를 만들고 싶어서 일월부터 디자인을 시작했었고요. 마음에 드는 스티커 디자인들이 나와서 바로 제작했었습니다. 샘플을 제작했었고요. 색감도 아주 마음에 들게 잘 나와주었었습니다. 수박을 이 색깔 할까, 요 색 조금 더 연한 어, 다홍색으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진한 다홍색으로 했습니다. 여기 위에는 작은 개구리 친구입니다. 그 레모네이드 안에 들어가서 시원하게 있고 아이스크림 안고 있고요. 얘네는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포장카드도 만들었습니다. 유월부터 주문해주시는 분들에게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보이는 것 같은 레브 데일리 버전 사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버전 사를 출시 결정을 하면서 버전 일은 단종을 결정했는데요. 일을 단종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거의 삼 년 가까이, 이 년 가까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새로운 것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단종하게 되었고, 새로운 디자인들은 이렇게 보이고요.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디자인할 때 그렸던 스케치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디자인 스케치입니다. 그렇게 해서 본 샘플은 다 좋았는데 크기도 괜찮고 색감도 괜찮고, 근데 여기 코 푸는, 아파서 코 푸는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볼에 원래 약간 아플 때 얼굴이 붉어지고 열나니까 얼굴이 붉어지잖아요. 그걸 표현하고 싶었는데 분홍색이 너무 연해지는, 연하게 나온 거예요, 생각보다. 그래서 잘 봐야 보이거든요. 이거랑 여기도 노란색도 생각보다 폭죽인데 너무 연하게 나오, 아니다, 폭죽이 아니라 불 붙이고, 불 붙여서 사용하는 그거 있잖아요. 그거, 그건데 너무 연하게 나와서 이 색감들만 더 높여주고 그대로 다른 거는 그대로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더 진하게 잘 보이죠? 얘도 잘 보이고요. 색감 말고도 변경된 게 하나 있었는데요. 해가 떴는데도 이불을 덮고 있는 모습입니다. 원래 샘플 버전은 이렇게 좀 더, 음, 선들이 많았고 입체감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가족들한테 보여줬는데 뭔지 잘 모르겠다고, 이불 덮은 것 같지 않다고 그런 의견이 나와서 그런가? 그래서 조금 더 단순화시켰습니다. 디자인을 이렇게. 그래서 이게 좀 더 귀엽기도 하고요. 웬 약간 동글동글해서 이불에 폭 쌓여있는 느낌 나서. 그 다음에 이 제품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머스트 두 트래커 위클리 버전입니다. 먼슬리 버전보다 위클리 버전 찾아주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위클리 버전 투를 또 하나 더 내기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아, 위클리 버전 투는 원이랑 다르게 조금 더 발랄하고 귀여운 느낌을 주고 싶어서 색을 배색을 했습니다. 배색을 사용하니까 좀 더 귀여워지더라고요. 포인트 주기도 좋고. 한 장에 일곱 조각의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 다 다른 색감으로 조합했습니다. 그리고, 어, 일요일이랑 토요일을 구분하기 위해서 살짝 여기 회색으로 했어요. 영상에서는 잘 티가 안 나는데 얘가 조금, 토요일이 조금 더 진한 것 같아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신상 소개 제품으로 리토 메모지입니다. 리토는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친구라서 그 제품군이 별로 없는데요. 캐릭터 메모지 출시 안 한 지도 꽤 오래되기도 했고 저도 빨리 보여드리고 쓰고 싶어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명상 색감보다는 요 고동색이 연한데 여기는 되게 진하게 나오네요. 그렇게 해서 여기 넓, 여기 쓸 공간도 되게 넓어요. 메모지를 디자인하면서 이 메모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기록의 양도 적절하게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 들어갈 수 있는, 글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최대한 넓게 구성하려고 했고요. 그랬더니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문단이 있어요. 그 문단을 여기에 기록하고 싶은 거예요. 뭐, 왜냐하면 그 책이 좀 귀엽고 이 글도 약간 귀엽고 다정한 글이거든요. 그래서 이 메모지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여기에 했는데 딱 많이 잘 들어가고 적어두니까 귀여워서 만족스럽습니다.